Oh no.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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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아 다시 붙는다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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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됐어 됐어 됐어.
생일 축하한다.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다빈이. 생일 축하합니다.
따다라다다. 박수 박수. 이게 작은 반달 <laughs> 모양 작은 가방인데 서울큰 엄마가 서울큰 엄마 명절 선물로
예쁘다, 이 끈이.
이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
그니까, 그니까. 어머, 어머, 어머. 면 뽑듯이.
상급 받았습니다.
어, 훌륭하네.
가방에 항상
이거 너무, 아니야, 이거 너무 컨셉이다.
제가 붕어빵 사 먹으려고 백 원짜리 모아놨고.
오.
이거 제가 자주 쓰는 카드, 이거 교통카드, 어. 이거 민트, 이거 지역화폐, 음. 이거 깨집니다.
엘라고에서.
아니, 뭐라고? 협찬 받았냐고. 그러니까.
엘라고에서. 되게 fake 같죠? 근데 사실 이게 아니라
fake 같죠?
사실은 이거랍니다.
헐. 이거 좀 약간 이렇게 뽑힐 줄 알았어.
fake, 어, fake 같죠? 아니면 fake인데?
이게.
코디와 지금 찰떡이죠?
응, 찰떡이야.
음, 언제 적 거야? 사용기한 이천이십이 년. 어, 이걸 하는 건가? 음, 아 귀여워. 촬영 감독님. 어, 저 핸드크림이죠. 맞아. 이거 완전 절대 안 들고 다니는데 이거 때문에 들고 왔다고. 자, 왓츠인마이백 기획자님 기분이 어떠신지? 너무 좋아요. 틴트. 틴트. 이거 거울. 음, 귀요미.
끝났어.
어?
오, 나보다 많네.
다른 건 뭐 다 비슷하고요. <laughs> 기숙사 카드.
아, 이게 찐 대학생의 What's in my bag이지.
아이고. 이거 복사 카드, 학교 복사 카드. 청주교육대학교 써있어.
아, 오, 우리의 자랑입니다.
아, 호떡을 먹을 수 있게?
어,
호떡을 먹을 수 있게 이렇게 현금.
아, 호빵이세요, 그쪽은?
어.
아, 전 붕어빵.
이렇게 끝.
What's in my bag?
이게 주머니가 있는데? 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따라라란. 오, 메모지. 깡칼라.
어, 파우치가 유일하게 파우치 있는 사람.
지금. 그러니까.
아, 지갑이야?
지금이에요.
진짜 웃겨. 이천십구 년 십이월.
어.
치킨 마요 쿠폰. 학식이죠, 학식.
아니, 버리라고.
혼자 드셨나요?
네, 진짜 쓰레기고.
<laughs> 이거 진짜 꿀잼 콘텐츠 나오겠는데? 여기 애용해요, 저도.
그래서 맞아, 여기 아주 친절하시나 길 가다가 런쥔이 만날 수도 있어.
와우.
이거 창빈이랑 액괴놀이 한 거예요. 따라라라라.
아, 진짜 흘렸고.
가위는 뭐야? 좀 레전드임.
이거 사실 내가 엄청 예전에 뽑아놨어.
아,
이거 봐.
우리 여수 갔던 거.
어, 엄청 귀여워.
어떡해.
삼 년 됐나? 음. 가위를 갖고 온 이유가 있었구만. 가위가 보이는데 가위가 너무 써, 썼던 가위인 거야. 그래서 근데 이걸 줄 리가 없는데.
가져가야겠다고 이거 쏙 넣어놓고 그냥 이거 닫아버렸어.
삼각김밥 모양 젤리 실화야? 맛은 아니야.
어, 야, 너무 기대돼.
<laughs> 편집 편집 있는 거지.
에?
아,
왜? 아니 뭐야, 사기야 이거.
아 여기 모양이 젤리 얼굴이 있어.
뭐야 이거.
삼각김밥 모양처럼.
너 호갱이다 호갱.
오! 헐, 예쁘네. 마지막으로 온라인 영 방금 엔시티 드림 영상 맞죠?
온라인 영상을? 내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보자?
어, 윤,
윤!
윤지영은 지금?
지, 영.
못해 못해.
실패!
아, 이를 이걸 사줬는데 너무 의미 있는 거야. 그래서 헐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이러면서 내가 또 샀어.
너는?
지금, 지금 이 순간.
데이식스.
지금 이 순간.
아니지.
지금 데이식스.
홍다빈 윤지영.
아! 와 이건 너무 자기병이라서 편집.
철저하게 이거 거의 지금 지금 이
지금 이 순간.
아...
순간에서 데이식스 알림 온 거 확인해놓고 지금 이 순간 가장 좋아하는 단어가 뭐라고?
다이아몬드 네 개나.
헐, 구십이 드디어.
삼백구십일?
아니
근데 나 지금 돈, 카드 좀 팔고 올게.
<laughs>
아, 다 있어.
오!
아.
반짝거리는 게 없네. 한 장은 있겠지.
어? 아, 도훈이 나왔다. My day.
누르면 소리가 나는 건데 지금 배터리가 다 된 거. 이거 뭐죠? 어머, 어, 얘 진짜 귀엽다. 춤, 어, 춤 다시 하고. 에스세븐? 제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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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는 분은? 아, 이 폴라로이드가 찐이네. 말투 완전 음성 지원된다. 그렇잖아? 안 드립니다. 부활, 부활.
저는 이렇게 넣었습니다.